매일 말씀. 매일 말씀은 하루하루 정해진 본문을 읽고 묵상하는 공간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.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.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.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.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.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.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. 묵상을 위한 단어. 삼십칠 절 너희는 못하였고, 삼십팔 절 아니함, 삼십구 절 성경 내게 대하여 증언, 사십 절 원하지 아니하는도다, 사십일 절 너희 속에. 오늘의 말씀을 읽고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록해 보시겠습니다.